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버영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무기 리뷰 시간입니다. 오랜만에 무기 리뷰를 하게 되었는데 오늘 할 무기 리뷰는 무엇이냐, 버블파이터 엘쓰리의 정점! 이거는 진짜 모를 수가 없는, 바로 오늘은 코튼 샷건 L three HC 골드, 이 미친 무기를 한번 리뷰를 해볼 예정입니다. 이 코골 샷건은 버블파이터 엘쓰리의 전성기죠. 버블파이터 엘쓰리의 전성기 때 이제 가장 많이 사용했던 무기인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는 코튼류에는 제가 눈길조차 주지 않았는데, 어, 최근에는 이제 코튼류가 좀 많이 쓰이는 것 같기도 하고, 예, 그래서 한번 코튼 샷건 L three 골드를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코골 샷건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밸런스형입니다. 데미지 육십구에 크리티컬 십, 총알 속도 사십이, 명중률 삼십팔, 그 아래에는 오십, 오십팔, 사십육, 사십팔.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그래프 간의 편차가 정말 적습니다. 진짜 밸런스형으로 나온 최강의 무기였죠, 옛날에는. 그래서 오늘 한번 이거를 훈련장이랑 뭐 무작위도 돌려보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코튼류입니다. 와, 정말 오랜만에 코튼 골드를 사용하게 되었는데요. 자동 조준 크기 보세요. 레이더 진짜 말도 안 되게 크죠. 코튼 샷건이니까 네, 소리는 진짜 근본의 소리네요. 근본. 총소리를 들었을 때는 네, 무난하죠. 예, 진짜 밸런스형이에요. 소리 또한 무난해버립니다. 자, 한번 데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데미지 같은 경우에는 약할 것 같은데 해보도록 할게요. 어, 크릿 뜨면은 백육십까지 나오지만 백사십사 점 구로 진짜 무난하죠. 옛날 무기 치고는 세다고 해야 되나? 뭐 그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백사십오 정도 나오네요. 이번에는 명중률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여기서 명중률 측정해 보겠습니다. 얼마큼 맞을지. 이렇게 써야겠네요. 오, 근데 꽤 잘 맞는데요? 오, 뭐야, 일곱 발? 몇 발 나가지 이거? 아홉 발 나가지 않나? 일곱 발이면 꽤 잘 맞는데? 지금 펫에 명강이 없거든요? 근데 꽤 잘 맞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여기에다 명중률 증가 강까지 끼면은 상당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. 일단 뭐 여기서 이 정도 보고, 이동속도는 뭐 렁라 기준으로 칠 점 이 미터, 망치 같은 경우에는 네, 구 점 일삼으로 망치보다는 확실히 느리죠. 네, 뭐 어차피 샷건이니까 이거는. 일단 뭐 레이더가 커서 어, 쓰기에는 편하고 데미지도 뭐 나쁘지 않으니까 한번 무작위기에서 한번 써봐야겠죠. 그러니까 요즘에 먹히냐 안 먹히냐가 이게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. 코골이면은 옛날 무기다 보니까 게임이 잘 안 될 것 같긴 한데, 예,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무작위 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게임 시작됐습니다. 어, 맵 같은 경우에는 공동묘지 밀수품 전시장이 나왔네요. 자, 이게 코튼 샷건 골드로 과연 요즘, 요즘에 육 대 육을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지, 예, 진짜 버파 오랜만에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좀 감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어, 잠시만요. 아, 진짜 오랜만에 버파니까 진짜 어지럽네요, 게임. 이거 어떻게 하고 다녔죠? 일단 방금 반 났어요. 또, 또 반 난 것 같은데요. 아, 왜, 뭐야. 어, 근데 반이 났다 안 났다 하네요. 아이씨. 자, 이게 지금 육 대 육이라 정신이 없어갖고 지금 제가 제대로 레-, 리뷰를 못하겠는데, 아우! 와, 존나 어렵네, 게임 이거. 내가 그동안 어떻게 하고 다녔지? 제가 최근에 버파를 한 달 동안 못했습니다. 예, 무슨 이유가 있긴 했었는데. <laughs> 아, 그래도 한 방 날 건 났네요. 아, 뭔가 나면서 안 나면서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게 지금 정확한 리뷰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. 오이씨, 한 방이 났어요. 오, 이건 좀 의외인데요. 방금 안 날 줄 알았는데 크리가 떠서 더욱, 크리 떠서 난 것 같기도 하고, 한 방이. 자, 이것도, 아, 이건 한 방이 아니죠. 어, 근데 help를 제가 다 먹어버렸네요. 자, 아이씨. 우! 나이스! <laughs> 한 방이 나네. 어, 뭐야, 한 방 나네? 오, 씨, 안 날 줄 알았거든요?
좋다.
이거 한 방 잘 나는데? 뭐지? 어, 이거, 이거 써야 되나? <laughs> 어, 은근 잘 나는데요? 이거 뭐지? 내가 생각했던 그런 느낌은 아니네. 한 방 안 나왔고 계속 보조로 잡을 줄 알았거든요? 근데 그 정도는 아니고. 자, 한번 볼게요. 여기서 명중률 좀 보고. 어우, 한 방은 안 나네요. 나이스! 그래, 이렇게 한 방이 안 나니까 망치로 잡으면은 상대 help도 못하고, 이건 나쁘지 않네요. 이렇게 되니까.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지금 이게 무작위라서 그러는데, 어, 진짜 게임 잘하시는 분들은 이걸로도 막 진짜 커맨드 호크급으로 게임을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반 났어요. 이건 아쉽죠? 아, 그래도 반이 나는 건 나네요. 방금 약간 호크나 코튼 엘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한 방 안 났을, 아, 한 방 났을 것 같은데, 이거는 한 방이 방금 안 난 모습을 봤습니다. 아, 이거 오랜만에 게임 재밌게 하니까 이게 지-, 지나요, 이거? 제가 지겠는데? 어! 아! 한 방이 안 나, 이게? 아! 됐어요. 졌어요. 아, 아, 그래도 십칠 버블을 했네요. 여러분들, 뭐, 결국에는 십삼 버블 했네요. help만 존나 했네. <laughs> 어, 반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<laughs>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무기 탓을 좀 하고 싶네. 어? 물론 제 실력일 수도 있긴 한데, 아, 무기 탓이 좀 마렵네. 뭔가, 아, 이거 잡았을 것 같은데, 막 이십 버블을 했을 것 같은데 보니까 십삼 버블밖에 안 되고. 자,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근접맵이네요. 근접맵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번 판에는, 예, 진짜, 아, 씨발. 어, 어, 뭐야, 한 방 났다. 아, 한 방 났어. 그것만 봤으면 됐어요. 어우, 잘하네. 어, 잘해.
나이스. 어, 뭐야, 한 방 잘 나는데 은근? 어, 뒤치기 한번 깡 대가리. 어어, 아이씨. 나이스. 펑케 한번 조져주고. 나이스! 어, 잠시만요. 저 약간 옛날 그게 노, 옛날에 그게 나오는데요? 어우, 씨발, 꺼놓고서요. Nice. Help 해주고 대시 해주고 도망가면서 잡아줄 뻔했는데 모르고 R키 눌러갖고 재장전 해버렸고. 자, 폭탄 낭비해주고 어차피 럭셔리 A니까. 자, 일단 중앙 잡아주고 백 퍼센트 여기로 한 명 오니까 대기 한번 딱 고 오니까 다, 아, what the fuck! 자, 일단 지금 점수가 좀 사 점 차로 뒤지고, 뒤지고 있네요. 오, 뭐, 뭐, 뭐. 망치로 얘는 잡아줄라 했지만 한번 살려주고. 어, 뭐야, 이거 뭐 이렇게 잡았냐? 나이스! 그래도 그 뭐냐, sentinel 아닌 애들한테는 한 방에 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어, 뒤치기를 할라 했지만 제가 방금 뒤를 돌았죠. 어, help 할라 했는데 help가 안 됐죠. 우리 팀 앞에서 나대지만 죽어버렸죠. 그럴 줄 알았죠. 나이스! 방금 어떻게 한 거죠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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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호크망 도착이네. 야, 우리 팀, 아, 뭔가 왜 이렇게 안 맞는 느낌이지? 저만 그렇게 느껴지나요? 개씨발. <laughs> 자, 일단 뒤치기 역시 있을 줄 알았죠? 꺼져, 이 미친놈아. 어디 감히 여기서. 이때 뒤치기 한번 조이기! 뽕! 나이스! 자, 이렇게 한번 일 인분을 시작하고 빵야! 와! 뭐야, 몇 명이야 이거. 왜 이렇게, 왜 다 와? 아, 방풀이네요. 이러면 뭐 이길 수가 없지. 아이씨, 방풀 당해버렸네. 자, 한번 돌려주고 뒤돌아주고 망치 한번 주고. 우리 팀 제발! 제발! 우리 팀 제발! 아, 뭐야 우리 팀! 어? 어? 아, 이걸 안 살려주네. 이거 보니까 상대팀 애들이 너무 빡게임 해버려. 공방을 해버리잖아. 나는 그냥 즐겜을 하고 싶었다고. 아, 이러니까 이길 수 없었습니다, 여러분들. 에, 무기 파, 무기 탓도 있고 상대팀 분들이 너무 빡세게 했어. 십구 버블 십사 헬 뭐 이 정도면은 그래도 평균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결론 내리겠습니다. 제가 세 판을 해본 결과 한 방에 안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예, 아까 보니까 약간 sentinel 끼는 사람들은 잘 안 나는 것 같아요. 뭐 frontal 아니면은 뭐 나머지 것들, 그러니까 sentinel 안 끼면은 한 방에 나는 것 같은데 sentinel 하나 끼니까 한 방에 안 나버립니다. 자, 결론은 뭐냐? sentinel 조싹이다.